네, 이거는 저의 노트인데요. 제가 연습장 쓰는 거를 사실 학교 다닐 때부터 좀 좋아했어요. 그리고 끝나고 나서 이렇게 한 번씩 보는 거를 굉장히 좋아했습니다. 뭔가 공부를 많이 한 것 같아 보이는 그런 성취감도 있고, 그리고 내가 이렇게 수식을 써서 이렇게나 열심히 생각하면서 공부를 했구나 이러면서 스스로 좀 자존감이 많이 올라갔거든요. 그래서 아이들에게도 이렇게 연습장 쓰는 거를 많이 권하는 편이에요. 그리고 고학년으로 갈수록 당연히 과정이 없으면 문제가 풀리지도 않고요. 그래서 꼭 연습장 쓰는 거를 저는 완전 당연히 필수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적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. 칸이 없어도 되고요. 줄이 있어도 되고, 저는 줄 없는 걸 더 편하게 생각했는데 줄이 더 편하다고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연습장을 쓰면 나중에 또 다시 한번 볼 때 굉장히 뿌듯하고, 굉장히 뿌듯하기 때문에 꼭 이렇게 연습장을 반드시 쓰는 거를 강추합니다.